그 이번에는 솔, 저 뭐야, 이더리움 숏을 쳤는데 일단 근거가 내가 전에서부터 계속 얘기했듯이 도미가 양봉이 계속 나올 것 같다 했잖아. 그래서 어쨌든 계속 위로 가지고 있고 이러면은 이제 알트 숏이 좀 더 유리한 것 같아서 알트 숏 보고 있었고 이더 아니면 솔라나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사실 솔라나는 뭐 이 전에 말했던 요 빨간 박스 상단에서 뭐 빠지는데 이게 뭐 우연인 거 <laughs> 우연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고 아무튼 고점이 여기로 잡히고 있긴 한데 이건 잘 모르겠고 솔직히 솔직히 솔라나는 잘 모르겠고 이제 이더가 괜찮아 보였던 게 일단 어, 어, 어 일단 여기 맞고 빠지기도 하고 있고 일단 큰 골자가 결국엔 비트가 저점이 여기가 아닐 것 같다는 거잖아. 근데 이제 그러면은 위로 가면은 비트숏보다는 알트숏 잡는 게 좀 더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알트숏 쳤던 거고 이더숏을 쳤었고 이제 여기 맞고 이렇게 빠지는 중이기도 했고 이제 왜 더 괜찮게 봤냐면 십오 분봉으로 보면은 사실 어 이렇게 크게 봤을 때 여기 이 하늘색 가로선 있잖아. 이제 지난번 하방에서 이제 여기서 추격을 많이 쳤겠지, 사람들이. 왜냐면 누가 봐도 이렇게 저점이 저점을 깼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많이 추격이 들어갔을 텐데 근데 어쨌든 이렇게 위로 가면서 이 사람들이 물리게 됐잖아. 근데 이제 요, 비- 이제 이더가 십오 분봉으로 보면 여기서 딱 하이파이브가 나오고 다시 밑으로 갈 때 사실 여기서 추격을 쳤거든. 근데 이제 돌이켜 생각해보면 좀, 어, 좀 무리한 매매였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사실 나 여기서 양봉이 날 줄 몰랐어. 이게 톡 깨고 올리던가 아니면 걔 진짜 애매한 데서 이렇게 위로 주길래 아 이게 뭐지 하고 이제 음, 일단 보고 있었고, 일단 여기 한 삼일이오? 요 정도의 쇼 쳤다가 이제 위로 갔을 때 숏을 더 받았거든. 이제 더 받았던 근거도 이, 이 상승의 최초의 어, 최초의 상승 추세선은 이 하늘색이잖아. 이렇게 십오 분봉으로 봤을 때. 근데 이제 이- 여기서 보면은 오 분봉으로 보면 여기서 이렇게 손잡이가 나오면서 살짝 지지가 이렇게 나왔었잖아. 밑으로 갔다가 결국 이렇게 위로 주는데 만약에 이제 쇼 칠 거면은 요, 요 안에서 치는 게 내가 늘 하던 매매법이라서 요 안에서 치는 게 맞았을 것 같고 그래서 나는 여기서 더 받을까 했거든. 여기서 왜냐면 딱 하이파이브 하는 좋은 자리길래. 근데 이제 너무 좀 빼는 힘도 약하기도 하고 그리고 딱 봤을 때 이게 좀 오분봉이잖아. 그래서 아 결국 여기서 롱친 애들은 이 여기서 손절을 많이 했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좀 더 지켜봤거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 추세 이렇게 비비고 있을 때 들어갈까 하다가 이제 아 아니다. 이렇게 비 이렇게 맞고 밑으로 갔을 때 여기서 더 받았다. 그래서 여기서 더 받고 이제 손절을 여기 생각 중이었거든. 이 위로 가면 손절을 하자라고. 근데 이게 또 오분봉 프레임이기도 하고 요즘에 또 메타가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톡 주고 빼는 경우가 많았잖아. 그래서 아 이거는 그냥 스탑을 걸어놓기보단 그냥 일단 눈으로 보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움직이면 나오는 걸로 생각하고 그냥 눈으로 보고 나오려 했는데 마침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비비다가 위로 한번 주고 쫙 빼더라고. 근데 내가 요, 요번에 딱 느낀 게 여길 틀어 막은 거는 좀 기계 같거든? 뭔가 이 틀어 막는 게. 근데 이 위로 탁 쏠 때는 사람이 뭔가 갑자기 체결 팍 시키더니 밑으로 꼬라박더라고. 그래서 이제 뭐 여기 뭐 이렇게 손절 봤던 애들이 많았겠지 뭐. 그러면서 이제 스탑 터지면서 위로 한번 뻑 솟, 빡 솟은 것 같고 이제 그리고 이 자리가 보면은 이제 하얀색 가로선이라고 하면 아, 이건 좀 저기고 한 요 정도? 어. 결국에 이런 식으로 double bottom 보고 여기 추격 붙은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애들하고도 하이파이브 하는 딱 자리더라고, 이런 데가. 분봉을 보면 뭐 요 정도. 그래서 결국에 뭘 보든 다 맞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여기서 들어갔고 여기서 더 받았고 해서 한 평단이 삼일삼오 요 정도로 잡혔거든. 그래서 밑으로 다시 갈 때 한 여기 밑으로 다시 갈 때 익절을 반익을 한 상태인데 요 추세선, 요 노란색 추세선보다 살짝 위 한 삼천백오 요 정도에서 익절을 했고, 나머지는 여기서 익절할 생각인 게 한 삼천육십오? 왜냐하면 이제 여기 아래 꼬리가 많이 지나는 가격대기도 했고, 이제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최초로 잡혔을 때 하, 이제 하늘색 추세선이 딱 아래로 갈 때 여기에 숏 물린 애들이, 아, 여기에 숏 추격 쳤던 애들이랑 딱 맞물리는 자리기도 하고 해가지고 좀 줄 때 먹어야겠어. 요즘 계속 본절만 많이 나가고 수익을 못 얻었으니까 일단 여기서 반익 나갔고 나머지는 여기서 나가려고. 그래서 뭐 올려도 근데 깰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또 모르겠는 게 여기서 너무 뻔한 쇼자리를 줘가지고 과연 여기를 깨줄지는 조금 모르겠고, 여기까지는 그래도 가볼만 하지 않나. 여기서 살짝 이렇게 반등 나온 척 하다가 아래 줬다가 이런 식으로 가면, 그리고 이제 비트도 여기를 이탈을 좀 해준 것 같은데, 근데 비트가 나는 결국 여길 깰 것 같아서 여길 깨면은 이더는 당연히 여길 깨긴 하겠다. 근데 일단 익절은 여기서 잡고, 비트도 요 이게 저거거든.
주봉시가? 이 십만 이천오백 요 정도가. 근데 결국 이 여기서 또 이렇게 막 올리고 막 올리고 막 올리고 하는 척 하다가 결국 뺐잖아. 그러면 이제 당분간 이 자리는 안 올 것 같고 아래로 가는 게 먼저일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또 모르겠다. 좀 개 억지로 또 올려버릴지. 아 근데 이 십오 분봉 보면은 이 위로 절대 가면 안 되긴 하지. 왜 한 번, 두 번, 세 번 지지 나온데 깬 건데 또 이렇게 위로 올리면은 나는 너무 아닌 것 같고, 일단은 조금 아- 아래로 많이 열려 있을 아래로 많이 열려 있는 것 같아. 음, 그리고 딱 비트도 고점이 여기로 잡힌다 치면은 쇼 쉽게 쳐볼 만한 자리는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여기도 여기가 이렇게 하이파이브가 나오는 저거잖아. 아 근데 이거는 조금 야매긴 하다. 아무튼 일단은 여기까지고 이다가 못 올리네. 그래서 나머지는 내거 내거 익절 나갈 것 같긴 해.